네, 사전 관외 투표는 어디다가 집어넣어서 어, 보내야 하느냐 하면은 요만한 봉투에 집어넣어야 돼요. 그런데 비례대표 용지는 이만큼이나 됐습니다. 한 사십 센티미터가 넘었어요. 사십 센티미터가 넘었기 때문에 투표지 분류기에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봉투에다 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접어야 되겠죠? 한 번도 아니고 한 두어 번 접어야 됩니다. 접어서 집어넣어야 되는 게 사실인데 그렇게 해야 하는 건데 이번에 개표를 하면서 보니까 이만큼씩 몇백 통씩 몇백 장씩 한 다발로 한 번도 접지 않은, 그러니까 조폐공사에서 갓 출고된 지폐같이 빳빳하게 나온 이 투표용지들이 잔뜩 있었습니다. 이거는 사전투표로 우리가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그런 투표용지들이 부지기수로 나온 것, 이것이 바로 이번 선거가 잘못됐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뭐 법무부나 무슨 교통관리공단, 예, 교통 뭐 다른 다른 곳과는 달리 뭐 교통관리공단도 그런 게 있긴 있군요. 거기에 관리라는 게 들어가요. 관리. 이, 아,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사 년마다 한 번씩 있는 총선, 오 년마다 한 번씩 있는 대선, 또 사 년마다 한 번씩 있는 지방선거를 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단 한 표도 잘못되면 안 돼요. 그런데 지금 어저께 이 사람들이 제가 이 선거가 잘못됐다, 부정선거다, 그러니까 시키지도 않았는데 우리들이 그걸 기계를 내놓으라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느냐? 내놓지 않고, 아, 우리들이 시연을 하겠습니다. 시키지도 않는 시연을 했습니다. 시연을 했는데 우리가 바라는 걸 하나도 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은 엄한 기계를 뜯고 엄한 데를 보여주고 시키지도 않은 말하고 어, 그랬었습니다. 그런 사람들 이번에 단 한 표라도 관리가 잘못된 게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해야 해요. 그런데 여기저기서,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저기서 그 유령표가 나타나고 여기저기서 무효표가 여론, 어, 여당에게 막 저 분류가 되고 그러는 것을 보고 뭐라고 그러느냐? 아, 그거는 저희들이 실수를 좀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 실수를 했다고 하면은 우리가 봐줄 줄 아는 모양이죠? 봐줘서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되지 않습니다. 자, 육십 년 전 천구백육십 년에 사일구 혁명을 불러온 삼일오 부정선거가 있었습니다. 그게 천구백육십 년이에요. 그때 어떤 무기경신 이 저 갑자 따져가지고 무슨 해였냐면 경자년이었습니다. 경자년. 천구백육십 년이 경자년이었는데 그 육십 년이 지난 올해가 이천이십 년 다시 돌아온 경자년입니다. 그때 삼일오 부정선거로 사람들이 사형에 처해졌어요. 예, 이번에 사일오 부정선거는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옛날에 있었던 그 부정선거보다 훨씬 더 조직적이고 훨씬 더 광범위하게 저질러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내 주머니에 있는 돈 단돈 백 원을 훔쳐가도 천 원을 훔쳐가도 우리는 화를 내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 민주주의에 있어서 선거는 꽃입니다. 선거는 우리 민주주의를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기둥 중에, 기둥 중에 하나예요. 우리 헌법 일 조 이 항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선거를 통해서 선거에 당선된 사람들에게 우리의 권력을 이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대표로서 국회에 나가서 국정을 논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소중한 우리의 한 표를 저 사람들이 가져갔습니다. 우리가 찍은 표가 개표되지 않고 다 그걸 갈아서 없애고 자기네들이 만들어 온 표로 개표를 했, 했다면 그게 우리가 참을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외칩니다. 이번 선거 잘못된 선거입니다. 그냥 봐서 넘길 수 없는 아주 귀중한 선거인데 아, 이번 선거로 우리의 귀중한 표를 도둑 맞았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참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구호를 몇 개 외쳐보겠습니다. 민주주의가 마지막 구호를 여러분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민주주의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했다. 애국 민주시민이여 총불기하라!
총불기하라! 불기하라! 불기하라!
부정선거 방치하면 민주선거 다시 없다. 통합당은 진상규명특위를 즉각 구성하라!
수사라! 수사라! 수사라!
예, 중앙선관위는 가만히나 있었으면 돼요. 그런데 시키지도 않는 어제 시연회를 한다면서 별별 코미디가 다 있었습니다. 그 부정, 아, 투표지 분류기는, 투표지 분류기는 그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민경욱이면 민경욱, 이정미면 이정미, 그 사람들한테 표를 이렇게 나누어서 분류하는 역할밖에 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제가 이, 이 투표지 분류기가 그렇게 분류하는 것 외에도 통신이 되기 때문에 누가 몇 표를 얻었는지를 우리가 모르는 곳에 계속 보내고 있다. 그리고 그걸 저, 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저, 통해서 자 이거를 열 장 중에 한 장은 민경욱 표를 뺏어서 다른 후보에게 줘라라고 명령을 내릴 수 있다. 이랬더니 이 사람들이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저 통신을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더니 어저께 우리 엘지 그램이라는 그 컴퓨터를 연결을 해서 쓰거든요. 그 투표지 분류기 전자개표기에. 근데 그 그램이라는 거는 이 전원 장치하고 랜 카드라고 이, 어, 통신을 할 수 있는 카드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분리할 수 없습니다. 그걸 저희들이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했냐면 이게 원래 분리가 안 돼서 통째로 나오는 건데 우리가 이거를 분리를 하도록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거기에 이렇게 전시를 해놓았습니다. 전시를 해놓으니까 기자가 지나가다 말고 물어봤어요. 아, 여기 있는 게 떨어졌다고요? 여기 있었던 거예요? 했더니 거기 있던 여직원이 뭐라고 그랬냐면 네, 여기 있었는데 제가 띄었어요. <laughs> 자기가 띄었다고, 한 사람은 공장에서 뗀 걸 가져왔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했는데 이 순진한 여직원은 아, 여기 원래 있었던 걸 제가 띄었습니다. 뗐습니다. 하고 양심선언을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도둑질도 손발이 맞아야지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어저께 한 거는 사람들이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부정선거인가? 이렇게 여러분들 같이 와서 말씀을 듣지 않은 사람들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게 뭔가 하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서 기자들 불렀어요. 기자들 부르면서 저의 변호인단 못 들어가게 했어요. 어? 그러면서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아무 말 잔치나 막 한 겁니다. 그때 이런 말도 했습니다. 큐알 카드, 큐알 코드, 큐알 코드라고 이 도장같이 생긴 코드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바코드라고 이렇게 막대 모양의 바코드만 그 투, 투표 용지에 쓸 수 있었어요. 그거는 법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막대 모양의 바코드만 써라. 투표 용지에는, 투표 용지에는 우리가 모르는 표시를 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 사전 투표에는 다 도장 같은 네모난 게 찍혀 있는데 그거는 뭐라고 그러면 큐알 코드라고 해요. 큐알 코드. 큐알 코드는 네모나게 생기고 점이 찍혀 있어요. 네모난 점들이. 그런데 그거를 큐알 코드를 쓰면 안 된다. 막대형 바코드를 써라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큐알 코드를 큐알 코드라고 하지 않고 이 차원 막대 모양의 이 차원 바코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웬 기자가 있다가 물었습니다. 아니, 그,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선관위에 있는 사람이 뭐라고 하냐 하면은, 아, 맞습니다. 아, 이거는 불법이 돼서 우리가 이 국회에다가 그, 그 법을 고치라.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안 고쳐요. 참, 도대체. 그러니까 그 기자가 뭐라 그랬냐면은 펄쩍 뛰면서, 당신은 법 위에 있는 사람입니까? 당신은 국민 위에 있는 사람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아니, 법이 있으면 법대로 해야지 법을 어기면서 국회가 법을 안 고쳐준다고 하는 것이 가당키나 한 얘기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꾸짖으니까 이 선관위에서 그 기자를 내쫓아버렸습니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우리 선관위 선거관리위원회가 어떤 조직이냐 하면, 우리는 이 정부에 가깝고 권력의 눈치를 보는 거를 뭐 세무서, 경찰, 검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위에 있는 게 바로 선관위예요. 왜 그러냐? 자기네들은 아, 내가 이 권력을 만든다. 내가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그 관리하는 걸 통해서 대통령을 탄, 탄생시킨다. 그러니까 나의 이 비위를 잘 맞추고 나의 눈치를 잘 봐야 한다. 이런 오만한 집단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선관위 직원들 우리가 두 눈을 잘 뜨고 봐야 돼요. 거기에 선관위 상임위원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상임위원은 아, 지난 아, 선거에서 문재인 캠프에 들어갔어요. 캠프. 요만큼쯤 문재인 당선을 위해서 열심히 뛰는 사람들, 그 안에 그 선관위 직원이 들어와가지고 열심히 했어요. 그 사람은 뭐를 전공했냐 하면 빅데이터를 전공했습니다. 빅데이터라는 거는 여기저기 몇백만 명의 투표 성향을 알아가지고, 아, 이 사람들은 뭐 교육 정도가 어떻게 되는 사람 누구를 찍고, 또 뭐 어디에 사는 사람들은 누구를 찍고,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누구를 찍고, 뭐 전과가 있는 사람들은 누가 찍고, 이러니까 이 사람들을 잘 주물러야 됩니다. 이런 것만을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다음에 전자개표기를 도입한 사람이 바로 그 조해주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가서 얘기를 했겠죠. 선거를 요렇게 요렇게 조작을 하면은 당신이 천년 만년 정권을 쥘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그 사람을 아, 무리하게 이 선관위의 상임위원으로 높은 자리입니다. 거기에 올렸어요. 그래서 국회에서 안 된다. 이 인사청문회를 거쳐서도 그런 사람들이 들어가면 안 된다. 선거는 언제나 공정하게 치러져야 된다라고 반대를 했습니다. 반대를 했는데도 죽자 사자 해가지고 그 사람을 지금 선거관리위원회 상임위원으로 올렸어요. 이 사람이 마음대로 주무른 그런 불법 선거가 바로 이번 선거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이 진상을 알리셔야 됩니다. 여러분께 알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청껏 소리 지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분노해야 합니다. 우리들의 귀한 주권을 빼앗겼습니다. 돈을 빼앗긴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것을 빼앗겼습니다. 우리의 표가 남에게로 갔어요. 그런 것을 우리가 용납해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그래서 구호를 외칩니다. 중앙선관위는 부정선거 실태를 실토하고 국민 앞에 섰고 배제하라!
해제하라! 해제하라! 해제하라!
우리들이 이번에 없애야 되는 게 세 개가 있습니다. 선거와 관련해서 없애야 되는 세 개의 공공의 적이 있어요. 그게 바로 사전투표. 첫 번째가 사전투표예요. 아니, 제, 제 본투표는 딱 하루를 하는데 왜 사전투표는 이틀을 해야 됩니까? 다음에 사전투표지는 사, 오일 동안 이 씨씨티비도 없는 곳에서 보관이 잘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음대로 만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전투표는 없애야 됩니다. 여러분, 사전투표 없는데, 없애는데 저와 함께 나서 주시겠습니까? 다음에 큐알코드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 큐알코드에는 이 사람들이 뭐를 숨겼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어요. 이번 선거에는 무려 오백만 명의 개인정보가 담겨져 있었고 그거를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관리를 했습니다. 그게 뭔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오백만 명의 어, 개인정보를 관리하라는 용역 계약을 어, 체결을 했습니다. 그거를 제가 어, 발견해서 발표를 했어요. 그 오백만 명의 투표 성향을 알게 되면 앞으로 있는 대선은 다 저들의 손에 넘어간 겁니다. 큐알코드는 그런 것을 이, 저, 접수하기 위해서, 그런 것을 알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했다, 그자들이 사용했다는 그런 의심이 들고 있습니다. 큐알코드를 없애는데도 여러분 도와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전자개표기를 사용하는 전자투표, 전자개표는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전자개표기는 매우 훌륭한 컴퓨터입니다. 컴퓨터는 프로그래머가 시키는 대로 일을 하는 기계입니다. 아주 무서운 기계예요. 통신도 어, 된다고 저희들이 밝혀냈습니다. 이들은 그것을 거짓이라고 하면서 그것이 드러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 누구에게 몇 표를 주고 누구에게 몇 표를 주고 그 중에 빼가지고 누구를 주고 누구에게는 무효표도 집어넣게 하고, 자, 이 모아진 정보는 다른 서버로 보내고 하는 모든 온갖 못된 짓을 다 하는 것이 개표기입니다. 전자개표기입니다. 이 전자개표기도 없애야 되겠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